아이고, 우리 대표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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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고발도 취하고, 다 영상도 날리고, 어, 영상도 다 내리고 다 할게요.
아니, 고발은 문제가 아니고 왜 그러고 있어요, 도대체 왜.
저는 정치에 욕심이 일도 없습니다. 제가 이 더러운 정치판에 이런 또라이 한번 있었다. 정말 노빠꾸 진짜 우파, 찐 우파, 정말 눈치 보지 않는 이런 우파가 국민의힘에 한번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겠다. 그 정신으로 가는 겁니다.
강용석이 만약에 그래서 경기도지사가 되든지 아니면 어, 경기도지사 단일화에 어떤 굉장히 좋은 초석을 마련해서 국민의힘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면 결국 우리가 지금 마이너리그로 빠져있는 우리 유튜버들이 메이저리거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 저는 그런 명예가 더 중요한 사람이다.